자, 여기는 had made다. had made. 자, 여기 보니까 doing의 목적어가 없죠? 불완전하니까 what, that은 완전할 때 쓴다 그래서 명사절 that은. 자, 여기 call은 5형식 동사죠? 여기는 목적격 보어라고. 근데 목적격 보어는 언제나 형용사가 와줘야지. 아, 관련 있다라고 부르는. 여기서 부르다라는 얘기는 말하다라는 얘기야. 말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근데 이 consider가 여기서 3형식으로 사용돼서 여기 5형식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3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that절. 자, 그 다음 여기는 자신에게 만족해 하다 라는 의미였기 때문에 제기를 써줬어야 돼. 자, 이거는 지금 make 동사가 들어가면서 감옥, 이게 OC, 얘가 진목. 이니까 감옥은 언제나 it으로 나타내 줘야겠죠. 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과거 시제지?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 시제랑 쓸 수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나는 방문했습니다. 근데 또 주어 동사가 들어올 순 없어. 여기가 들어가려면 and he가 and가 붙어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에 who는 이거를 이제 꾸며 들어가는 구조고요. 자, 관계 대명사는 대명사와 아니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he를 집어넣으려면 and he를 집어넣어주면 되는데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됩니다.